안녕하세요. 톡톡 한국어 문주쌤입니다. 오늘 배울 문법은 동사 고. 먼저 문장 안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볼게요. 라면을 어떻게 끓여요? 물을 끓이고 라면을 넣어요. 먼저 첫 번째 행동, 물을 끓이고, 다음 두 번째 행동, 라면을 넣어요가 됩니다. 자, 고는 동사 어간 뒤에 붙어서 어미 다를 지우고 연결 어미로 쓰이는데요. 행동을 시간 순서에 따라 연결합니다. 행동을 시간에 따라 연결하기 때문에 형용사 뒤에는 쓰지 않습니다. 결합정보 볼게요. 동사 어간에 다를 지우고 고를 써서 먹고, 보고, 운동하고가 됩니다. 동사 어간에 받침이 있어요? 없어요? 모두 고를 씁니다. 그래서 먹고, 보고, 운동하고가 됩니다. 특징 및 주의사항 볼게요. 자, 우선 첫 번째, 시제는 뒤에 오는 문장에만 쓴다. 첫 번째 문장, 어제 밥을 먹었어요. 두 번째 문장, 텔레비전을 봤어요. 모두 과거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래서 두 문장 모두 이렇게 과거형을 썼어요. 두 문장을 고로 연결하면 어제 밥을 먹었고 텔레비전을 봤어요가 됩니다. 여기에서 앞에 과거 엇을 지우고 뒤에만 과거 시제를 씁니다. 어제 밥을 먹고 텔레비전을 봤어요.
두 번째, 앞뒤 행위의 주어가 동일한 경우 뒷문장의 주어는 생략한다. 예문 볼게요. 줄리앙 씨는 숙제해요. 줄리앙 씨는 영화를 봐요. 두 문장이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의 주어와 두 번째 문장의 주어가 같습니다. 이때 뒷문장의 주어를 지우고 연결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줄리앙 씨는 숙제하고 영화를 봐요. 다음 세 번째, 선행절과 후행절을 바꾸면 의미가 달라진다. 예문 볼게요. 밥을 먹고 커피를 마셔요. 밥을 먹어요. 첫 번째, 커피를 마셔요. 두 번째 문장이 됩니다. 이 문장을 커피를 마시고 밥을 먹어요 하게 되면 커피를 마시는 행동이 먼저 있은 다음에 밥을 먹어요가 됩니다. 하나 더 볼게요. 물을 끓이고 라면을 넣어요. 첫 번째 문장, 물을 끓이고 두 번째 라면을 넣어요. 이 문장을 앞뒤를 바꾸게 되면 의미가 달라집니다. 라면을 넣고 물을 끓여요. 첫 번째 행위가 라면을 넣고 두 번째 행위로 물을 끓이게 됩니다. 의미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